안녕하십니까. 영주시장 권한대행 부시장 유정근입니다. 영주 사과가 붉게 익어가는 풍성한 한가위를 맞아 시민 여러분과 고향을 찾으신 출향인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의 성원 덕분에 우리 영주는 많은 변화와 도전을 거치며 새로운 희망을 키워가고 있습니다. 그동안 지역이 안고 있던 여러 과제들을 하나씩 해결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갈 수 있었던 것도 모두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 덕분입니다. 차오르는 둥근 달처럼 영주의 꿈과 희망도 더욱 알차게 영글어갈 수 있도록 앞으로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어느 해보다 긴 연휴입니다. 가족, 친지분들과 함께 가을이 무르익어가는 부석사와 선비의 숨결이 살아있는 소수서원, K-문화를 한자리에서 만나보는 선비세상 등 아름다운 영주의 가을을 느껴보시고 무섬마을 외나무다리 축제도 즐기시면서 고향의 정취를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변화해가는 새로운 영주도 함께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바쁜 일상에 지친 몸과 마음을 재충전하는 즐겁고 행복한 추석 명절 보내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